코코이.
고래야 먹어, 초콜릿.
코코이.
맛있대?
맛있다. 암냠.
옴뇸뇸.
코코이 맛있다. 코코이 맛있다.
고래가 얘기하는 거야? 초콜릿 맛있다. 이렇게?
코코이 맛있다. 나도 코코이도.
상어도 초콜릿 줘? 상어는 와플 먹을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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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맛있대.
맛있다. 고마워.
응, 뭘? <laughs> 케이크?
아주 맛있다.
응.
나도 코코이, 나도 코코이 맛있다. 나도 코코이 맛있다.
자, 먹을 사람.
네, 내 거야.
상어? 고래도 먹을래? 고래 먹어.
냠냠.
냠냠냠냠.
맛있다.
오, 잘 먹는데?
나도 강어도.
상어도 줘? 상어 먹어.
암냠냠.
냠냠냠.
맛있다.
오, 잘 먹는다. 지우가 상어랑 고래 줘봐.
강어구에 맛있다. 고마워, 밤에 고마워.
응, 말. 안녕. 내 이름은 뭔지 아니?
오, 쿠키.
맞아, 나는 코끼리야. 코각이 코끼리라고 해.
오, 맞아.
응. 안녕, 지우야?
난 코코비야.
나는 코뿔소야.
맞아.
반가워.
반가워. 애교했어.
안녕?
난 코에.
나는 애기 범고래야.
공구야, 맞아.
엄마, 엄마인데 애가? 엄마!
엄마!
엄마, <laughs> 뽀뽀한 거야? 뽀뽀.
코코이 아까 막았다.
아가도 초콜릿 먹고 싶어요, 엄마.
엄마?
네, 아가 고래도 초콜릿 주세요.
꿈에 엄마 고마워.
바이.
어, 바이. 엄마, 배 아프지? 아프, 아프.
어떤 동물이 있어요? 기린도 있네?
기도도.
기린 안녕? 기린은 입이 없어요.
어, 기도.
<laughs> 기린도 줘요?
이빠 기도. 어.
아, 기린. 기린은 풀 먹어. 이런 풀 먹고 사는 애야. 나무 풀.
암냠, 맛있다.
우와, 기린 맛있다.
이따 만나.
이따 만나.
암냠, 맛있다.
맛있어.
봄에 고마워.
마이.
아까 입이 가이고.
사자는 입이 커.
오, 맞아.
맞아. 사자는 뭐 먹지? 사자는 작은 동물들을 먹고 산대.
오, 맞아.
작은 동물들.
네.
물.
나도 또.
젖소도 풀 먹고 살아. 풀.
응?
응.
봄에 고마워.
응. 다른 친구들도 있잖아. 다른 친구들. 다른 친구들도 소개시켜줘.
안녕, 나 타다.
<gasps> 안녕, 사자야. 안녕.
난 물고기 먹어.
사자는 물고기 먹어? 사자는 작은 동물들을 먹고 산대.
맞아.
시작.
삐어, 도아리, 매, 매, 두마지, 따다다다, 가와구, 찌찌찌, 우아이, 후이, 후리, 개구리, 기계, 기계, 하재, 후이, 삐삐, 따따따따, 도야.
맞아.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 만세, 안녕.